마샬 마샬.
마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쪽 저쪽 저쪽으로 갔어.
뭐요?
우와.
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. 김성준 선수, 문태성 선수, 김평도 선수. 어이! 아유, 형님 빨리 나와야지, 거기서는. 아, 형님 왜 이렇게 자리 잡아도 그런 데를 잡아요, 또.
그래서 가니까 나 발로 쳐가지고 못.
아까 저기가 낫던데. 자, 문태성 선수, 김성준 선수, 칠 초 차. 자, 이 분 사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현재 일 위는 김평도 선수가 일 위를 달리고 있네요. 이거 어떻게 된 거죠? 어, 차가 안 나가나 봐요. 저 김성준 선수 차가. 문태성 선수 차, 아니요.
여기가 잘 넘어지는구나.
어, 마샬 넘겨주세요. 자, 현재 김평주 선수 일 위 차량입니다. 자, 노란색 깃발 달리고 있는 두랑고 일 위 차량이고요. 자, 이 위 차량 문태성 선수. 자, 삼 위 차량 김성준 선수. 어, 차 옵니다. 조심하시고요. 아, 김종민 선수 디프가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차가 나가질 않네요. 그냥 와서 정비를 하세요. 어차피 그냥 포기하고. 그게 낫겠는데. 이 차량들한테 이거 민폐요, 민폐. 어, 김평주 선수 차량. 아. 자, 다시 문태성 선수가 일 위로 올라옵니다. 뭐 핀이, 핀이 부러졌나? 엑스 핀이? 자, 김정민 선수, 전용훈 선수, 박태웅 선수, 정민규 선수, 자, 문태성 선수. 나머지 계속 들어오세요. 자, 박정규 선수도 들어오시고, 김평주 선수까지 경기 마치겠습니다.
에이. 아, 코로나 괜찮아?
네? 괜찮아. 뭐요?
십 분이 한, 한 맞아보니까 어때?
네? 아, 아파요.
<laughs> 팔을 맞으면 죽어. 조심해야 돼.
아유, 죄송합니다.